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배소서 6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릴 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아멘.
영국의 처칠이라는 수상이 있었습니다. 잘 아시죠? 세계 제1차 대전 때에 정말 연합군의 승리를 이끌어서 국민적 영웅이 되고, 그래서 인기가 최고도로 달했을 때 런던에 있던 한 신문이 이 처칠을 아주 알려주기 위해서 그 유치원부터 어릴 때부터 다니던 학교에 가서 담임생들 다 만나가지고 그 인터뷰 취재 기사를 쫙 냈습니다. 그래서 처칠 어릴 때 이러이러했다는 얘기를 하면서 그 선생님들이 이렇게 잘 가르쳐서 위대한 인물이 되었다고 그렇게 큰 화제를 불일으키는 보도를 했습니다. 이 기사를 당사자인 처칠이 읽으면서 즉각적으로 이 신문사에 다음과 같은 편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귀 신문사는 가장 중요한 스승 한 분을 빠뜨렸습니다. 그분은 바로 나의 어머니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최고의 스승은 어머니예요. 왜? 우리가 제일 먼저 만나는 사람이 엄마입니다. 그리고 또 아버지입니다. 가끔 아버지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 어머니라는 것은 최고의 스승이죠. 그래도 우리는 학교 선생님 아니고 우리에게서 나면서부터 가정에서부터 이 최고의 교육을 하는 것이 부모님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처칠이 한 얘기처럼 선생님들이 중요했지만은 실제 가장 중요한 나의 스승은 어머니, 또 아버님, 부모님이었다는 거예요. 미국의 16대 대통령이 누구죠? 예, 염차는 링컨입니다. 참 세계적인 대통령이죠. 지금도 미국에서 항상 대통령이 가장 위대한 사람, 설문조사하면 항상 1등을 부동의 자리를 위치하고 있는 것이 링컨이라고 합니다. 이 링컨의 참 여러분 대강 알지만은 가난하게 자랐습니다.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정상 교육을 못 받았지 않습니까? 그 아버지 직업이 구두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제화공이었습니다. 근데 16 대통령이 된 이 링컨의 아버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참으로 링컨의 이 비천한 신분을 자꾸 이렇게 반대당에서 이렇게 모욕을 주려 했던 사람이 있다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돼가지고 상원의원에서 첫 번째 연설하러 상원의원에 갔는데, 그때에 이 위대한 미국의 대통령이 된 것에 대해서 몹시 화가 난 아주 유명한 귀족 출신 상원의원이 일어나서 단상에 선 링컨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미스터 링컨, 어쩌다 당신이 이 나라의 대통령이 되기는 했지만은 예전에 당신이 당신의 아버지와 함께 우리 가족들의 구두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집을 드나들곤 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주기 바라오. 또한 여기에는 당신의 아버지가 만든 구두를 신고 있는 상원들이 있어. 그러니 당신의 출신을 잊지 마시하고 경고성발을 한 거예요. 대통령이 어쩌다 됐지만은 당신 대통령 될 감이 아닌데, 너 구두나 만들고 구두 닦기 할 사람인데 대통령이 됐으니 좀 기분이 나쁘다, 뭐 이런 투이였습니다. 얼마나 기분이 상했겠습니까? 특별히 링컨이 제대로 배우지 못하고 가진 게 없기 때문에 그런 사람 더 피해의식과 또 그에 대해서 무시당하면 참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링컨이 모든 사람들의 기억에 남을 만한 감동적인 답변했습니다. 다시 말해 링컨에게 당신 아버지가 구두쟁이 아니냐, 이런 얘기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링컨이 그 자리에서, 네, 오늘 제가 상원에서 첫 연설을 하기 직전에 나에게 훌륭한 아버지를 생각하게 해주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나의 아버지는 매우 멋진 창조적인 예술가였습니다. 아버지보다 더 아름다운 구두를 만들 줄 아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내가 앞으로 어떤 정치를 하든 내 아버지가 위대한 예술가였듯이 그런 위대한 대통령이 되지 못하는 것을 나는 잘 압니다. 나는 결코 아버지를 능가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귀족 여러분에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만일 나의 아버지가 만들어드린 구두가 여러분의 발에 맞지 않거든 나도 아버지에게 배운 기술이 조금 남아있으니 나에게 말씀하십시오. 나는 훌륭한 제화공은 아니지만 최소한 여러분의 구두는 수선해 드릴 수 있습니다. 연락만 주십시오. 그러면 언제라도 여러분의 집으로 달려가겠습니다. 이 링컨 대통령의 이 말에 상원 의원들이 쥐죽은 듯이 잠잠해졌다고 합니다. 아버지를 모욕하는 자에게 자기 아버지를 최고의 창조적 예술자로, 그리고 아들인 링컨은 대통령이 됐지만 그 구두 만드는 아버지를 결코 능가할 수 없는 아버지는 위대한 분이라는 것을 역설했던 이 연설 때문에 그의 정적들이 오히려 잠잠해졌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혹 여러분의 부모님을 부끄러워하거나 이런 부모님을 떳떳하게 소개할 수 없는 분이 계십니까? 여러 상황이 있고 이유가 있겠지만은 우리는 우리의 부모님을 자식이 공경하지 않으면 누가 하겠습니까? 동의하십니까?
아멘.
예. 오늘 제목처럼 부모님을 공경한다는 것은 첫째로 부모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6장 에베소 6장 1절에 보면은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그랬어요. 바꾸어 말하면은 자녀들이여, 여러분이 주님 밖에서 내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은 잘못되었다 그런 말이에요. 우리는 옳은 길, 의의 길로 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부모님을 주 안에서 순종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순종이 쉽지 않습니다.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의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 눈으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땅에 보이는 하나님으로 우리 부모를 세운 거예요. 부모님을 우리가 선택할 수 없었습니다. 그냥 우리 부모님이 주어진 거예요. 근데 그 부모님이 누구냐? 우리 삶에 훌륭하든 훌륭하지 않든, 구두 닦기 부모님이든, 예, 넝마주이 부모님이든, 유명한 귀족의 부모든 관계없이 부모님이 선택한 것이라고 태어났을 뿐이지 않습니까? 오늘 이 부모들은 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대리자로 여러분 앞에 세워놓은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듯이 부모의 말씀에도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는 최고의 효자는 누구냐? 예수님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아멘.
왜 예수님이 효자입니까? 성경 속의 최고의 효자. 저는 늘 그래요. 옛날에 우리도 보면은 가장 존경하는 인물을 써라. 그럼 위인전에서 읽었던 사람을 찾아와요. 누가 최고로 존경스럽지? 사실은 우리는 우리 부모님이 가장 존경스러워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그 부모님. 우리 성경 속의 최고의 효자가 누구냐 하면 또 막 생각을 해요. 누굴까? 솔로몬인가? 뭐 디모데인가? 이렇게 생각합니다만은 사실은 최고의 효자는 예수님이세요. 왜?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어디까지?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셨어요. 여러분, 부모님이 죽으란다고 죽을 자식은 누가 있습니까? 그래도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순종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심으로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속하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아멘.
아버지의 뜻을 순종하라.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십자가를 지러 나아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께서 우리를 죽으라고 할 사람도 없겠지만은 죽을 각오로 순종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부모님들은 옛날 부모님들이 잘 먹지 못하고 잘 보지 못해서 그래서 한이 맺혀서 우리 자식들 공부를 시키고 출세를 시켰어요. 근데 부모님들이 허리띠를 졸라매고 그렇게 땀 흘려 출세시키는 자식들이 부모를 외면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요새 말 그렇잖아요. 잘난 자식은 다 떠나가 버리고 외국 가고 없고 못난 자식만 부모님 모신. 산에 가도 좋은 나무들은 다 가고 못난 쓸모없는 나무만 산에 남아있다 그러잖아요. 오늘 우리 사실 잘난 자식들이 더 많이 효도하고 더 부모님을 잘 섬겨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아멘.
근데 그러지 못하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의 친부모 관계도 그렇지만은 오늘 결혼하면은 우리가 처가가 있고 또 시댁이 있는데 이 고부관계 특별히 참 어렵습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도 많은 걸 보지만은 그렇게 믿으면 좋은 시어머니 권사님도 며느리한테는 왜 그렇게 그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참 신기합니다. 내 아들이 설교자면 기분 엄청 나쁜데 사위가 설교자면 그렇게 좋대요. 맞죠? 그러잖아요. 사람이 그래요. 아들이 설교자고 있으면은 아들도 그렇지만 며느리한테 혼을 내고 사위가 와서 막 설교하면 아이고 우리 사위 잘 봤구나. 그 무슨 신부일까요? 그죠? 예. 그건 인간들 다 그런 거예요. 예, 그 예외가 없어요. 고부간에 참 갈등이 많기 마련인데 성경의 이 두 사람의 관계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나오미와 룻의 관계입니다. 룻기 1장 16절 17절 보면요, 룻은 시어머니가 자신의 고국으로 돌아가면서 자, 남편 잃고 두 아들 잃고 나니까 생과부가 3명 된 거예요. 시어머니 과부, 두 며느리 과부가 됐어요. 그때 이 나오미 마음속에 내 하나 잘못된 거로 가지 이 며느리까지 젊은 며느리까지 그래서 너희들 재혼해서 살길 찾아가라 그럴 때 큰 며느리는 오르바는 갔고 둘째 룻은 오늘 16절 17절 나옵니다. 예, 나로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곳에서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장사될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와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를 원하나이다 라며 간곡히 말한 거예요. 여러분, 전설 같은 얘기 아닙니까? 어느 며느리가 예, 젊어서 애도 없는데 시어머니 이제는 유산 줄 것도 없어. 완전히 거지된 이 시어머니를 위해서 죽을 때까지 같이 하겠다는 이런 며느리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옳은 고부관계는 이런 것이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여러분, 특별하게도 조금만 마음을 써서 우리 고부간에도 어쩌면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도 우리 교인들 가운데요, 참 시어머님 잘 모신 분들 여러 분 계시더라고요. 예, 우리 김현주 권사님도 참 잘 모셨고요. 또 우리 그 김진희 권사님 난 직접 모른데 돌아가신 데 왔겠는데 정말 오래 고생했더라고요. 여러분, 저의 어머님을 잘 봉양하는 며느리, 그 아내 이쁠까요, 안 이쁠까요? 이쁘죠. 어머님 사랑에 그래 하고 나면 평생 그 아내에게 감사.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을 잘 공경함으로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자유롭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기도가 막히지 않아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너무 귀한. 제가 요새 아침에 일어나면요, 제 아내 자는데 이렇게 90도 인사를 해요. 오늘 제가 인사하는 웃으면 눈을 떠 깜짝 놀래가지고 감사합니다. 왜 저희 어머님을 잘, 우리 어머님 마음 편하고 우리 어머님 마음이 천사처럼 느꼈다. 얼마나 고맙습니까? 우리 처갓집 식구한테도 사위들이 잘해보세요. 아내가 얼마나 고맙겠어요. 사랑은 서로 주고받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이건 사랑받기 위해 살지 말고 사랑 주기 위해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이 룻은요, 나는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겠다면서 남편 잃고 자식 잃은 불쌍한 시어머니를 끝까지 모시겠다고 하는 지극한 효심을 볼 수 있잖아요. 이는 하나님도 감동받으실 일이요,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감동을 받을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인을 어찌 축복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비록 가진 것 없는 이방 여인이었지만은 홀로 된 시어머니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축복으로 보아스를 만나서 아들 오벳을 낳습니다. 그래야 이 여인은 다윗의 증조 할머니 되는 거예요. 오벳의 아들 이새, 이새 아들 다윗이 나오는 거예요. 다윗의 증조 할머니 되었고 예수님이 족보에 오르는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냥 하나님 아니고 이 효도하는 사람, 친부모든 누구든 간에 어르신을 공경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복을 주신데 이런 큰 복을 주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순종할 뿐만 아니고 두 번째는 부모님을 진짜 공경해야 합니다. 어느 어머니가 아침 식사를 준비하려고 주방으로 가다가 식탁에 놓인 종이 한 장을 보았어요. 그러면 아들이 이렇게 엄마한테 청구서 메모를 한 거예요. 이번 주 아빠 구두 닦아드린 것 5,000원, 엄마 심부름 3번 한 것 3,000원, 쓰레기 2번 버린 2,000원, 도합 합계 10,000원 청구함. 그 엄마가 이제 그걸 보고 빙그레 웃으면서 메모지 밑에다가 아래와 같이 답장을 쓰고 아들이 청구한 10,000원짜리를 올려놓았답니다. 너를 위해 몇 달 동안 뱃속에 데리고 다닌 것 무료.
그동안 먹이고 입히고 키운 데 들어간 돈 무료. 내가 아플 때 밤새워 기도하며 눈물 흘리며 간호한 건 무료. 이 외에도 너희에 대한 나의 진정한 사랑까지 전부 몽땅 무료. 그래서 나 아침에 아들이 일어나가지고 탁 보니까 자기 메모에 많이 10,000원 주는 거라 딱 주머니 넣고 보니까 뭔가 또 메모지 안에서 보니까 엄마 글이 있어. 그래서 아들이 얼굴이 붉어지면서 자신이 쓴 청구서 밑에 다시 추가를 썼어요. 이미 다 지불되었음. 그래서 10,000원을 되돌려드림. 엄마 사랑해. 그래서 <laughs> 이 자식들이 몰라요. 여러분 이렇게 엄마 지혜롭게 써야 돼. 너희들 다 내가 얼마나 돈 드는 거 무료인지 아냐 알아야 돼. 사랑하는 여러분, 생각해보면 우리는 모두 빚진 자들입니다. 이제까지 산 것도 하나님과 부모님과 많은 사람들의 은혜 때문 아니겠습니까? 이 사회가 부모를 공경하는 사회가 될 때 이 사회는 더욱 밝아지고 살기 좋은 세상이 될 것입니다. 지금 여러 가지 복지를 한다 하지만은 복지 중에 복지는 사랑인 줄 믿습니다.
아멘.
첫째는 우리 가족끼리 사랑해야 돼요. 특별히 자녀가 부모를 돌봐야 됩니다. 가끔 노인들 중에요, 자식들이 오히려 없으면 좋을 뻔했다. 없으면 내가 무자식하면 내가 연금을 좀 받을 텐데 이 자식들, 자식 같지 않은 자식들 때문에 오히려 돈을 못 받는 부모들이 있는 거예요. 미국의 어느 조그만 마을에 젊은 부부가 아기 하나를 낳고 아주 가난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기를 낳은 지 얼마 안 되어서 남편이 세상을 떠난 거예요. 이 하나 이제 피덩이 남겨놓고 남편이 갑자기 죽어버렸어요. 아내는 하나밖에 없는 자녀를 키우기 위해서 무진애를 썼습니다. 낮에는 산기슭을 일구어서 닭을 키우고 밤이면은 자주 고장나는 재봉틀 하나로 남의 옷을 수선하면서 삭바느질을 해서 자녀를 키웠습니다. 아들은 어머니 은혜에 보답하는 심정으로 열심히 공부를 해서 미국의 유명한 대학인 존스 홉킨스 대학에 수석 졸업을 하게 된 거예요. 그 미국은 전례에 따라서 수석 졸업하면은 대통령이 금메달도 주고 대통령이 잘 받을 뿐만 아니라 졸업 연설을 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아들이 졸업한 날 졸업생을 대표해서 졸업 연설을 하게 돼 있고 또 이런 금메달을 대통령으로 대신에 학장으로 받게 돼 있으니까 어머니 이제 졸업한 대학에 수석 졸업해서 어머니 꼭 잘 오시라 했더니 어머니가 고민이 생겼어요. 가고는 싶지요. 이 아들이 수석 졸업한데 그것도 어렵게 어렵게 공부시키니까 수석 아니라 그냥 졸업만 해도 가서 축하하고 싶고 그 현장에 있고 싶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졸업하면은 어머니에게 학사모도 씌워주고 그래 씌우잖아요. 그래서 어머니 가고 싶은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졸업식에 갈 만한 옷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궁리 끝에 아들에게 말했어요. 아들아, 내 졸업식에 마땅히 참석해야 되겠지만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나갈 수 없게 됐으니 네가 좀 이해해 줬으면 좋겠구나, 그런 거예요. 이때 아들은요, 어머니, 그것은 안 되는 말씀입니다. 어머님이 참석하지 않는 졸업식이 내게 무슨 의미가 있고, 어머님 참석하는데 내가 대통령상을 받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어머니 어떤 일이 있어도 꼭 참석해야 됩니다. 참석 안 하시면 제가 졸업식에 참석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강력하게 얘기하니까 어쩔 수 없이 어머니가 졸업식에 참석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남루한 옷차림과 새까맣게 끌린 이 초췌한 얼굴 때문에 혹 수석 졸업한 아들에게 부끄럽게 할까봐 사람들이 보는 앞에 나설 수가 없어서 뒷좌석 숨다시피 해서 졸업식에 참석했습니다. 드디어 아들이 단상에 올라서 대통령상을 금메달을 메고 졸업연설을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런 영예를 얻게 된 것은 두 분의 공로 덕분입니다. 하나는 제가 아무리 비천하고 없는 가정에서 자랐다고 할지라도 평등하게 가르쳐주시고 길을 잃어주신 교수님들 덕분입니다. 둘째는 매우 가난한 가운데서도 늘 삭바느질하면서 저희 학자금을 대어주면서 기도하고 희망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늘 격려하신 나의 어머님의 한없는 사랑 때문입니다. 그리고는 대통령이 보낸 영혼의 금메달을 목에 걸고 단상에 내려와서 달려가서 맨 어머니를 끌어안고 거기에 어머니 목에 금메달을 걸어주면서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어머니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소리를 외쳤어요. 근데 거기에 졸업 참여했던 모든 사람들이 기립박수를 하면서 우려하던 박수로 그들을 격려해 주었답니다. 어머님을 정말 사랑하고 공경하는 이 아들, 자기 부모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거예요. 이 아들은요, 1902년도에 프린스턴 대학의 총장이 되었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대학 프린스턴 대학. 그리고 그로부터 10년 후에 민족 자결주의 원칙을 외쳤던 미국의 28대 대통령이 되었어요. 진짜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의 외침에 많은 약소국가들이 새로운 힘을 얻어서요, 민족 자결주의 1919년 1월 달 아닙니까? 재선했거든요. 그러니까 1912년에 대통령이 돼가지고 19년도에 민족 자결주의를 외쳤던 거예요. 그것 때문에 3.1 운동의 하나의 기미 독립선언문의 원동력이 됩니다. 민족 자결. 모든 민족은 자기들의 뜻에 의해서 독립할 수 있고 자주 결정할 수 있다는 민족 자결주의 아니겠습니까? 3.1 운동에 바로 기폭제였습니다. 바로 그가 우드로 윌슨 대통령입니다. 그렇게 그가 부모님에게 효도하는 어머니의 은혜를 잊지 않는 아들이 있기 때문에 저기 나오죠. 잘생겼잖아요, 윌슨 대통령.
1914년도 대통령 재직 시절이죠. 그때에 미국에서 국회에서 5월 둘째 주일을 어머니날로 정한 거예요. 윌슨 대통령 때 어머니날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거국적으로 어머니의 은혜를 기리게 했습니다. 그때부터 전 세계의 교회가 5월 둘째 주일은 어머니날로 지키게 되었고, 우리나라의 교회도 오래전부터 어머니날을 어버이날로 바꿔서 아버지와 어머니께 감사하고 기념하는 날로 만들어서 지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님께 효도해서 잘못되는 사람이 없습니다. 부모님을 공경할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모든 사람을 나보다 낫게 여기는 사람이고, 그런 효성스러운 사람, 겸손한 사람, 진짜 사랑이 뭔지를 아는 사람, 부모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는 사람, 배은망덕하게 하는 사람이 이 사회의 지도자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 모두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
가정의 달 5월 어버이주를 맞이하면서 지금까지도 부모님께 순종하고 효도하려고 애만 써왔지만 이제 한 단계 더 효도하는 삶을 살아가리라 다짐하고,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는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해 보리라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부모님을 행복하게 함으로 그 행복함 우리에게, 그것이 우리 자녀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을 키우면서 보면서요, 참 부모님 마음을 조금씩 이제 아는 거예요. 알고 불효한 것을 깨달으니까 부모님이 떠나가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계실 때에, 함께 있을 때 부모님을 잘 죽을 각오를 해야 돼요. 예수님처럼 죽기까지 순종하고 죽기까지 공경해야 합니다. 오늘 너무나 자식들에게는 너무나 과잉 보호하고 과잉으로 사랑하고 부모님에게는 그러지 못해서 우리 불행한 사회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자식들이 복음을 배겼어요. 우리가 부모님께 효도를 봐야 그 자식들이 오늘 부모님을 은혜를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서 부모에게 잘한 것을 자녀들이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내 자식도 우리가 부모가 돼서 늙을 때 그저 우리를 버리지 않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제목처럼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글자 그대로 순종해보기로 다짐하고 또 실천하고, 그래 하려고 하면 또 잘 안 되는 게 많아요. 예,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은요, 자식들이 잘 대접하면은 거절하지 마시고 잘 감사하다고 받아 드시기 바랍니다. 돈 주면 고맙다 하고 얼른 집어넣으세요. 필요 없다 그러지 마세요. 없으면서 있는 척 하지 마시고. 왜? 이 자식들 다 잘 먹고 잘 살아요.
예, 그래서 마지막까지 그러지 말고 좀 받으시고 또 그것도 손자 손에게도 나누시고, 우리 할머니가 우리 어머님이 그걸 잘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드린 용돈 가면 손자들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거예요. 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우리 인간에겐 십계명 중에 제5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씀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축복의 약속이 있어요. 오늘 그러잖아요. 네가 잘 되고 장수하는 복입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이 마땅한 일이고 당연한 일인 동시에 그리하면 더해 주시는 복을 받는 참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